필리버스터 보장 및 친문농단 게이트 국정조사 촉구 규탄 발언 시간입니다. 먼저 안상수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이 탄핵을 국회에서 당했던 적이 있습니다. 요건이 맞아서 투표가 됐던 것이죠. 열린우리당이 좀 선거에서 좋은 성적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의 말 한마디로 탄핵이 국회에서 의결이 됐던 것이죠. 물론 그 후에 헌재 등에서 이제 좀 다시 살아나긴 했습니다만, 대통령이 선거에 개입한다는 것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그야말로 국기 훼손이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지난번 김기현 울산시장의 선거 과정을 보면 지금 수사 중이긴 합니다만은 건설업자가 주변에 있었던 얘기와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민원을 청와대와 민주당에다가 제보를 했다는 것인데, 그 제보의 내용이 이제 청와대에 가서 백원우 팀에서 이것을 아마 보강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박영철 비서관, 그러니까 백원우가 직접 하지 않고 박영철 비서관을 통해서 경찰청장 청으로 넘어가고 이것이 울산청으로 가서 수사하는 모양을 가지고 바로 공천 발표된 날 시장실을 급습을 해서 압색을 하고 동생과 또 누구 비서실장인가를 압수수색을 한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선거 때 15%나 여론조사에서 앞섰던 김기현 시장이 낙선이 되고, 그리고 1년 지나서 이 세 사람은 다 무혐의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울산시장을 도둑질한 거죠. 울산시장직을 문재인 정권에서 도둑질한 겁니다. 그 송 시장이라는 현재 시장은 문재인 대통령의 3년 선배고 8번을 거기서 떨어지고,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형이 한번 꼭 울산시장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자기들끼리 얘기를 했다는 것이고, 그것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이제 백원우 팀이 공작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이런 의혹이 있는 거죠. 지금 검찰에서 조사 중입니다만은, 그런 가운데 지금 이제 실행을 했던 수사관이 어저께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어저께 그저께인가요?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평생을 국가를 위해서 봉직을 하다가 정권 잘못 들어서 가지고 그 사람들의 심부름을 하다가 범법자가 되게 생겼으니까 이제 정말 몸으로 자기 생명으로 저항을 하고 가족들까지 부탁을 하고 운명을 한 그런 꼴이 됐습니다. 도대체 나는 문재인 대통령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이 됐으면 대한민국의 국가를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좀 더 발전적이고 미래지향적이고 그러면서 올바른 나라를 만들려고 애를 쓰고 그를 통해서 지지를 받아야 될 텐데, 이것은 그냥 맨 자기들 편에 서서 선거만 어떻게든지 당선을 시키려고 모든 공작을 다 하잖아요. 지난번 지자체 선거 때 6월 13일 날이 선거인데 6월 12일 날로 트럼프와 김정은이가 싱가포르에서 회담하는 날짜를 정해놓고 그거 안 봐도 비디오죠. 안 봐도 우리가 다 압니다. 누가 어떻게 돼서 그런 날짜를 잡았는지를 트럼프가 여기 사정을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온갖 그 올인을 선거에만 올인하는 거예요. 선거에만. 그리고 또 부정한 방법으로, 부당한 방법으로 도대체 경찰을 동원해서 청와대에서 선거에 영향을 주고 개입하고 공작을 하고 이런다는 것이 우리나라 역사에 지금 언제 있었습니까? 과거에 정말 그들이 말하는 독재시대 때나 있음직한 50년 전, 60년 전의 일을 지금 시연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주장했던 것이 민주인데 그들은 여태까지 민주가 자기네들 전유물인 것처럼 당 이름도 민주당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쓰고 싶은 민주당이라는 이름도 저희들이 다 쓰면서 이렇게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국기를 파괴하는 이런 사람들한테 정말 우리가 나라를 맡겨야 될 것이냐. 정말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검찰에서 엄정하게 수사를 해가지고 끝까지 파헤쳐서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대통령이 이 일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있었느냐 라는 것을 국민들한테 명명백백하게 밝히고 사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다음, 필리버스터.
이거 법적으로 다 제도적으로 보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국회 선진화법이라는 게 뭡니까? 수의 힘으로 밀어붙이는 것을 약자 혹은 소수파가 자기의 주장을 관철시키거나 설득시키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장치입니다. 뭐가 잘못됐어요? 뭐가? 민식이법이라는 것은 올라와 있지도 않았었어요. 올라와 있지 않은 법을 우리가 어떻게 필리버스터를 신청을 해요? 근데 대통령까지 그렇게 언급을 한단 말이지. 이 대통령이 지금 상황을 잘 알고 계신 건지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 건지 난 그 큰 의심이야. 대통령이 이렇게 무슨 지금 돌아가는 일을 알고 계신 건지 아니면 알면서 그 지금 우리 민주당 일부에서 하는 것처럼 우기는 건지, 아주 우기는 데는 아주 미치겠어. 응? 지난번에도 무슨 우리 운영위원회에서 우리 나 대표가 무슨 왜 이렇게 우기느냐 그랬더니 우긴다고 그랬다고. 우기는 거 아니에요? 계속 우기는 거예요. 거짓말 해놓고 우기고 우기고 그리고 언론에 대해서 그거를 또 그런 방향으로 쓰게 하고, 언론인들한테 죄송하지만 결과는 그래. 결과는. 민주주의라는 게 뭡니까? 서로 대화 타협을 하고 언론은 공정하게 보도해서 국민들한테 올바른 판단을 하게 하고 이런 건데 지금 민주주의가 50년 전으로 후퇴하고 있어. 2차 대전 직후에 보는 정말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당에서도 다시 이제 한번 정신을 가다듬고 우리가 얘기하는 지금 공수법에 대한 걱정이 뭔지, 공수처가 왜 필요합니까? 지금 윤석열이처럼 윤석열 검찰처럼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은 윤석열 검찰이 하는 게 자기들 정권에 부담이 되고 앞으로 다 징역 가게 생겼으니까 자기들이 그 대통령도 다 징역 보내고 대법원장 징역 보냈으니까 역지사지로 어허 나도 이거 징역 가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검찰에서 조사하면 자기네들 공수처로 그 안건을 가지고 와서 그냥 무마시키려고 하는 시도라고 우리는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 연동형도 민심에 뭐 그게 선거 개혁이라고 그러는데 그거 지금 하는 나라가 세계에서 하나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을 국민들한테 알리고 또 올바로 하기 위해서 필리버스터를 하는 거니까 그런 점을 잘 이해하고 올바로 이게 방향이 잡히도록 우리 국민과 함께 투쟁할 것을 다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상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